하나, 둘, 셋, 에브리바디 유파! 안녕하세요, 윱덕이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유비가 들고 온 맥도날드의 또 다른 신메뉴 빠밤 스파이시 맥앤치즈 버거가 출시되었는데요. 이번에 이 spicy mac and cheese 버거는 그 미국식 햄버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헐리우드 버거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요. 단품은 육천이백 원, 세트는 칠천오백 원, 그리고 판매 기간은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한정 판매된다고 하네요. 일단 여러분 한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찰깨빵 위에 이제 마요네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양상추랑 그리고 베이컨, 그리고 여기 안에 이 노란 색깔이 mac and cheese예요. 그리고 패티는 치킨 패티입니다. 그리고 안쪽에 소스에는, 어, 안쪽에는 소스가 따로 발려져 있는 건 없어요. 일단 mac and cheese 하면은 치즈가 굉장히 꾸덕한 맛이 생명인데 과연 이 버거와 잘 어울릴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소유비의 음료는 아이스티 준비했어요.
자, 이번에 맥도날드의 새로 나온 신메뉴 스파이시 맥앤치즈 버거 함께 해보았는데요. 일단 가격이 이천이백 원에 비해 버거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치즈의 느끼함이 저는 좀 더 딥하다고 생각했는데, 왜냐면 또 헐, 미국식 햄버거라고 해서 좀 헐리우드 소울을 느낄 수 있다고 해서 뭔가 그 소울이 난 치즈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어, 좀 그런 게 조금 많이 부족했고, 그리고 치킨 패티도 좀 더 두툼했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어, mac and cheese 자체가 그 치즈의 그 꾸덕함이 생명인데, 어, 요게 mac and cheese가 좀 조금 들어갔는지 그 꾸덕함을 크게 못 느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. 어, 근데 전반적으로 버거는 좀 되게 특이한 치즈버거였고요. 그 보통 우리가 이제 슬라이스 치즈로 넣은 클래식한 치즈버거를 생각한다면 요건 좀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치즈버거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 한번 사서 드셔보시는 건 추천드릴게요. 어, 저는 조금 가격에 비해 좀 아쉬웠다는 거지 맛이 아쉽진 않았거든요. 가격이 조금 단가가 버거가 하나당 이천이백 원이면 좀 세잖아. 그래가지고 저는 그게 조금 아쉬웠던 건데 치즈버거 좋아하시는 한 번쯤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빠밤빰빰빰. 오!